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물 있는 강들과 같이 주의 손 안에 있나니 그분께서 친히 원하시는 곳으로 그것을 돌리시느니라. 사람의 모든 길이 그의 눈에는 옳게 보여도 주께서는 마음을 살피시느니라. 네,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는 잠언 이십일 장 말씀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먼저 일 절 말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물 있는 강들과 같이 주의 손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원하시는 곳으로 그것을 돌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생각해야 할 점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든지 심지어 죄악이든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가졌습니다. 이 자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친히 원하시는 곳으로 돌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지배해서 그 사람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일들을 결정하게 만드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는 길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라 할지라도 다른 나라의 왕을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 또한 일반 백성들은 왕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왕의 마음이란 우리가 움직일 수 없는 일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친히 자신의 뜻을 이루시며 심지어 왕의 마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결정이 되도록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만이 모르드개를 처형하고 모든 유대인을 죽이고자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하수에로 왕으로 하여금 그날 밤에 잠을 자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 역사책을 읽고자 하는 마음을 주셨고 신하를 통해 모르드개가 반역자들을 고발하여 왕이 살게 되었던 부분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아하수에로 왕은 모르드개를 드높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듯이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함께하던 유대인들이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들이 할 수 없는 일, 즉 왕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을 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자신의 뜻 가운데서 물 흐르듯이 원하시는 곳으로 돌리시고 인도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느냐가 아니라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뜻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도 물 흐르듯이 성령님을 통한 생수의 강으로 흐르게 하셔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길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사람의 모든 길이 그의 눈에는 옳게 보이지만 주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정말 진리입니다. 사람의 모든 길이 자기 자신의 눈에는 옳게 보입니다. 사람은 큰 잘못을 하고서도 거기에 이유를 댈 수 있고 처벌을 억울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마음을 보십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둠이고 죄입니다. 우리가 형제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교만입니다. 우리가 나의 유익과 손해를 계산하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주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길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논리정연하게 이유를 잘 대고 설명을 잘 하느냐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맑은 시냇물처럼 투명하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지체들을 사랑하며 오직 나의 유익이 아닌 주님의 영광을 위하였는가를 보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잠언 묵상 말씀은 이천십일 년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 우리 제자들과 함께 매일 아침 묵상했던 말씀을 영상으로 새롭게 구성해 본 것입니다. 개인적인 말씀 묵상, 소그룹 모임, 가정예배, 또 홈스쿨 교육에 이르기까지 어디서든지 조금이나마 유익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묵상 원고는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온 땅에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강력하고 든든하게 자라나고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